저녁 맛있게 드시고요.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쿠키 방송, 쿠키 방송, 쿠키 방송, 쿠키 방송, 쿠키 방송. 쿠키 방송, 쿠키 방송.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야. 감사합니다. 야. <laughs> 사랑해. 나랑 카페에서 놀아줘야 돼, 알았지? <laughs> 바로 안 잘 거지? 카페에서 나랑 놀아야 돼! <laughs> 갈게요. 안녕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감사합니다.